139페이지 989번입니다. 자, ABC가 위치한 직선도로? 직선도로? 직선도로 안에 있는 L에, 그럼 뭐야 이거? 이거 수직선이네 그냥. 수직선, 수직선. 이거 밑으로 쭉 내려봐. 수직선이잖아. 아니면 고개를 이렇게 옆으로 봐봐. 수직선이야 그냥. 좌표평면 아니야. 맞잖아. 저 위에만 있잖아 애들이. 그렇지 않아? 된 거니? 자, 직선 도로의 어느 한 지점에 도매상을 세우려고 한다. 이런 데 있다는 얘기지. 맞아? 어? 아니야. 장난쳐.
아, 직선.
제대로 안 읽어? 직선 위에 있다고. 직선 위에.
직선, 직선.
여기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어? 문제 제대로 읽어. 자, 그래서 여기에 그 P라고 하자 했는데 소매상에 이르는 거리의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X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 다음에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 여기를 원점이라고 하지 뭐. 내 맘대로 원점 되겠지? 그 다음에 AB는 2BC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를 뭐라고 하면 되겠어? K라고 하고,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를 2K라고 하면 되겠네. 됩니까? 사실은 근데 여기는 최종적으로 어떤 좌표를 찾아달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1 해도 돼. 1. 1대 2라며. 1, 2 해도 돼. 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 이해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어디에 잡냐면은 여기 좌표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P가 지금 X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제곱의 합에 비례하는데 저 운반 비용을 최소로 하는 도매상의 위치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은 보자. 어느 한 지점? 이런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 제곱의 합에 비례한대. 그러면은 비용이 있는데 그것은 비례한다. 요 표시 혹시 알아? 요거 비례한다는 뜻이거든. 그냥 비례한다고 하자. 비용, 비례. 어? 아니 너네 고등과학 배우잖아. 비례 아까 그 용수철 같이 생긴 거 알지 않아?
비례요?
이거 있잖아, 이거 비례한다. 자, 그 다음에 비례한다.
아,
그래서 그 어디에 비례한대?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 그럼 우린 뭘 구해야 돼? 비용을 구해? 비용을 어떻게 구해? 거리 제곱 합 구해야지. 거리 제곱 합 구하자. 거리 제곱 합이야. 거리 제곱의 합이야. 그러면 PA의 제곱 맞아?
네.
PB의 제곱 맞아? PC의 제곱 맞습니까?
네.
PA 제곱 얼마? X제곱.
x 마이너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3의 제곱. 사실은 3 마이너스 x의 제곱인데, 그렇지, 상관없는 거죠. 되겠어? 이것의 최소를 구해주면 돼요. 맞아? 또 아니야. 최소가 되게 하는 x를 잡아줘야 돼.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맞잖아. 최소로 하는 도면상의 위치 x를 구하는 거야. y 값을 구하는 게 아니야. 되겠지? 얘는 y 해가지고 y를 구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은 이거 싹 다 풀어가지고 저 뭐 해주면 돼? 싹 다 풀어서 축 구해주면 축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x제곱에다가 플러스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에다가 플러스 4 플러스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x에다가 플러스 9. 상수항은 관심 없다는 거 알 거야. 3x제곱 마이너스 10x 이렇게 뒤에 뭐 blah blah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얘로 이제 구해주면은 축이 얼마가 나옵니까? 축 x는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 3분의 5네. 3분의 5. 이해되겠지? 근데 거기서 끝내기 아쉬웠는지 어디까지 가 얘가? X는 3분의 5야. 3분의 5인 걸 찾았어. 근데 거기서 끝내지 않고 이건 평면 좌표니까 이건 2차 방정 2차 함수잖아 사실은. 2차 함수 문제를 내고 싶었던 게 아니거든 얘가. 그래서 도면상의 위치를 바로 딱 어디라고 말해주세요가 아니라 누구와 누구의 중점, 누구와 누구를 내분한 점 이런 식으로 해달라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3분의 5거든? 그럼 첫 번째 거부터 가보자. AB의 중점? 얘랑 얘의 중점이 이거야? 아닌데 중점이 1이잖아. 탈락. BC의 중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거. 맞잖아. 지금 쌤이 여기 P 여기 잡았는데 이 위치가 대충 맞잖아 지금 보니까. 그지? 3분의 5니까 2보다 좀 작은 거 아니야. 다음 AC의 중점, AC의 중점 얼마야? 그 2분의 5잖아. 얘 아니잖아. 따라왔어? 자, 그 다음에 AB를 5대 1로 내분하는 점, 5대 1로 내분하는 점 뭐 하면 돼? 여기다가 0이랑 3 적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6분의 얼마? 15 더하기 1 하면 됩니까? 그럼 6분의 16이죠. 이렇게. 그럼 얼마입니까? 3분의 8입니까? 3분의 8 아니잖아. 되겠지? 얘 해볼까? 얘는 0. 그 다음에 AB다. AB. AB니까 0, 2죠? 그럼 얘가 5분의 죠? 5분의 이렇게 하면 8 됩니까? 이렇게 하면은 저 0 됩니까? 0? 어? 뭐야, 왜 답이 없어?
답이 4분.
응? 왜 답이 없지? 답이 없어 왜? 잠깐만 있어봐.
3분의 5. 어? 선생님 뭐 잘못했나? A, B를 인데 0과 3이 아니라 0과 2네. AB네. Sorry, sorry. 0과 3이 아니야, 그지? AC가 아니라 AB야, AB. 그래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가 되면 되죠? 그럼 다시 6분의 10, 3분의 5. 맞네. 답 4번. 이거지?